22번째 챕터, 유치원에 재학 중인 특수교육 대상 유아의 개별화 교육계획 작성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화 교육계획 메뉴에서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는 인적사항 관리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서는 개별화 교육 대상자 관리, 인적사항 관리, 진단평가 관리, 특수교육 서비스 관리 및 기타 정보관리 단계를 통해 개별화교육 대상자를 관리합니다. 먼저 개별화교육 대상자 관리 단계에서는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호출되는 팝업창에서 현재 우리 유치원에 재학 중인 유아 중 개별화교육 대상자로 등록하고자 하는 유아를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으며, 이렇게 등록한 유아는 선정 배치 취소 또는 삭제도 가능합니다. 개별화교육 대상자로 등록한 유아는 인적사항관리 단계에서 인적사항을 관리할 수 있는데요. 인적사항관리 단계는 기본사항 1, 기본사항 2, 첨부 파일이라는 탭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기본사항 1 탭에서는 학정 메뉴의 유아관리 화면에서 연동된 유아의 성명, 성별, 생년월일, 주소와 유치원 정보 메뉴의 학년도 학기관리에서 설정한 학기 시작일과 종료일이 조회되며 그 외 사항들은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이전 학년도 기본사항 2를 클릭하여 이전 학년도 기본사항 정보를 적용할 수도 있고, 인적사항 조회를 클릭하여 해당 유아의 인적사항을 보고서 서식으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사항 2 탭에서는 유아 흥미 및 강점, 행동 특성, 가족 또는 유아의 희망사항, 기타 사항에 대한 관리가 가능하며, 이전 학년도 기본사항 2를 클릭하여 이전 학년도의 내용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첨부 파일 탭에서는 개별화교육 지원팀 협의록과 같은 개별화교육 계획과 관련된 서류를 업로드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진단평가 관리 단계에서는 해당 유아의 영역별 진단평가를 관리할 수 있으며, 특수교육 서비스 관리 단계에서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제28조에 의거한 제공 서비스를 관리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기타 정보 관리 단계에서는 해당 유아에게 제공 서비스와 관련된 기타 사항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인적사항이 등록된 개별화 교육 대상 유아는 개별화 교육 계획관리 화면에서 학기별 개별화 교육 계획 및 평가, 월별 개별화 교육 계획 및 평가를 작성 관리하고 마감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학기별 개별화 교육 계획 단계에서는 개별화 교육 대상자의 현행 수준과 학비 목표를 작성 및 마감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필요시에 이전 학교 자료를 클릭하여 조회한 자료를 반영할 수 있고, 필요시 과거 학기별 자료를 클릭하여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별 개별화 교육 계획 단계에서는 해당 유아의 월별 개별화 교육 계획의 교육 목표, 교육 내용, 교육 방법, 평가 계획을 작성 및 마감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도 동일하게 필요시에 이전 학교 자료를 클릭하여 조회된 자료를 반영할 수 있고, 필요시 과거 월별 자료를 클릭하여 적용할 수 있으며, 학기 목표 조회를 클릭하여 해당 유아의 학기별 개별화 교육 계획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학기별 개별화 교육 평가 단계에서는 개별화 교육 대상 유아의 학기별 개별화 교육 평가를 작성 및 마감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필요시에 월평가 조회를 클릭하여 월별 평가 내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별 개별화 교육 평가 단계에서는 개별화 교육 대상 유아의 월별 개별화 교육 평가를 작성 및 마감할 수 있습니다. 학기별 계획, 학기별 평가, 월별 계획과 월별 평가 단계에서 작성 및 마감이 이루어지면 마감관리 단계에서 마감 여부를 선택 후 저장하여 승인 요청할 수 있습니다. 개별화 교육 계획 마감 이후 내용이 변경된 경우 마감이후수정이력조회 화면에 수정된 이력이 조회되며 해당 건들은 이 화면에서 승인 요청이 가능합니다. 우리 유치원으로 전입학한 개별화 교육 대상 유아는 전입생 개별화 교육 추가 화면에서 학기별 개별화 교육 계획, 학기별 개별화 교육 평가, 월별 개별화 교육 계획, 월별 개별화 교육 평가를 관리하고 전입생 개별화 교육 추가 조회 및 승인 화면을 통해 입력한 자료를 승인 요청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제22조 3항에 의거하여 우리 유치원에 재학 중인 특수교육 대상 유아가 NEIS를 사용하는 다른 유치원으로 전학할 경우 학정 메뉴의 전출관리, 자료 전송을 통해 개별화 교육계획 송부가 가능하며, 우리 유치원에 재학 중인 특수교육 대상 유아가 초등학교와 특수학교 초등부로 진학할 경우 개별화 교육계획 전송 승인 화면에서 상급학교에서 요청받은 개별화 교육계획에 대한 승인 요청 및 전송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별화 교육계획 전송 현황 화면에서 전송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2번째 챕터 개별화 교육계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